뉴스가 제일 중요한 뉴스가 됐어요. 아무도 예측을 못했는데, 그래서 그때는 정말 제가 뭐 대통령이 된다고, 저 국회의원이 된다고 생각도 안 해보고 그냥 저는 무조건 비 오면은 반지하집에 가구 꺼내드리고 이불 젖은 거 꺼내드리고 이거 불나면 소방관, 소방차 뒤에 따라가서 불에 혹시 다친 거 없는지 탄 거 없는지 그게 제 관심이었지, 저는 국회의원이 뭔지도 잘 모르고 그냥 운동권에다가 이리 왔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돈도 너무 없었는데 제가 돈 없다고 자꾸 그러니까 우리 당 간부들이 전부 하는 말씀이 돈 없는 게 뭐 자랑이냐고, 어? 돈 없다 소리 그만하라고. 그래서 돈 없다 소리도 못하고 돈은 없고. <laughs> 그래서 정말 어려운 거 많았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으로 저를 국회의원을 세 번을 시켜주시고 부천 역사상 경기도지사를 처음 뽑아주셨죠. 여러분이, 여러분이, 여러분이 부천에서 아주 몰표를 몰아주셔가지고 이 부천에서 아마 제가 경기도지사 할 때는 여기 거의 다 이겼어요, 제가. 그래서 제가 경기도, 경기도 제가 역사상 처음으로 팔 년 동안 두 번 도지사 한 사람이 저밖에 없습니다. 아직도 저밖에 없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여기 부천에 왔는데 저를 키워준 것은 저기 써놨죠. 프래카드 잘 써놨네. 저를 키워준 것은 누굽니까? 부천입니다. 부천. 저는 정말 제가 처음에 나오니까 저보고 바짝 말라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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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바짝 말라가지고 제가 제 집사람도 그렇습니다만 둘이 다니면 둘 다 바짝 말랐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바짝 말랐냐, 밥도 못 먹느냐 이러는데 제가 원래 뼈대 있는 집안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말 여러분이 없다면 저야말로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오직 여러분의 사랑 덕택에 오늘의 김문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의 은혜를 잊지 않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대통령! 제가 제가 이번에는 단독으로 저 혼자만 우리 부천 시민 여러분에게 정말 제가 이 평생 갚아도 다 못 갚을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큰절 저 혼자만 한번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받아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우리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부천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김문수를 외쳐주십시오. 김문수! 김문수!
그런데 제 딸은 지금 여기 상동에 살고 있습니다. 제 딸하고 제 사위하고 손자 손녀는 여기 상동에 살고 있고, 제 조카는 여기 신곡 본일동에 여기 사거리에 조그마한 장사도 하고 여기 살고 있습니다. 제가 자주 옵니다. 여러분 오늘 자주 못 뵀는데 오늘 뵈니까 제 고향 경북 영천인데 거기는 사람이 없어요. 전부 어르신들밖에 없어요. 근데 여기는 젊은이들도 있고 아기들도 있고 정말 여러분 많이 뵙게 돼서 제가 너무너무 기를 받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를 드리고요. 요즘에 어떤 후보는 이 조끼 입고 방탄조끼 입고 다니는 거 보셨죠? 저는 이 방탄조끼가 없습니다. 저는 방탄유리도 없습니다. 저는 저를 지켜주시는 것은 방탄조끼나 방탄유리가 아니라 바로 여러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문수! 김문수!
저를 일으켜 주신 것은 돈이 아니라 여기에 제가 토박이도 아니에요. 저기 잘생긴 사람도 아니에요. 저는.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 사람인데 저를 세우고 일으켜 주신 분은 오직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김문수! 김문수!
저는 정말 여러분, 그 당시는 여기 소사구에 공장도 많았죠. 지금은 공장이 다 삼양전기다, 또 한일, 신한일 전기다 다 옮겼습니다. 성신부터. 그때 공장이 많았는데 그때는 노조하던 사람이든지 사장이든지 전부 저를 밀어줬어요. 왜? 저 사람 같은 사람은 못 봤다. 제가 새벽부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불자동차 따라 또 비 오면은 제가 새벽부터 돌아다니고, 저녁에 제가 여기 상가에 새벽 국정감사 같은 거 할 때는 새벽 세 시, 네 시 새벽 깨어서도 저는 반드시 문상을 갑니다. 요즘에는 새벽에 다 철수하고 없더라고요. 그때는 제가 국회의원 할 때는 새벽에 철수 안 하고 계속 계셔서 그래서 새벽까지 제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와서 상가집에 제가 다 찾아뵙고 정말 결혼식 주례도 제가 그때는 많이 했습니다. 정말 여러분과 함께했던 그 세월 저에게는 가장 아름다운 순간이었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저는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독재로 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민주주의냐 독재냐 갈림길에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주의죠? 저는 민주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지금 여기가 다 민주당이 됐죠. 시장도 민주당, 국회의원도 다 민주당. 여러분, 이렇게 민주당이 많은 이 민주당에 민주당에 민주가 있습니까? 민주당이 독재당이 되어버렸습니다. 자기를 수사한 검사를 탄핵합니다. 자기를 감사한 감사원장을 탄핵합니다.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 조희대 대법원장을 탄핵하겠다고 합니다. 자기를 재판한 대법원장을 청문회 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방탄 입법, 방탄 탄핵, 이런 방탄 독재를 누가 막을 수 있습니까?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의 위대한 함성, 여러분의 위대한 단결, 여러분의 위대한 투쟁으로 우리는 이 방탄 독재를 반드시 깨부술 것입니다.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지티엑스 여기 종합운동장 역 지나가는 거 아시죠? 지티엑스 누가 만들었습니까?
저 송도에서부터 시작해서 영종도 송도에서 시작해서 종합운동장 거쳐서 서울역까지 불과 한 이십여 분 만에 서울역까지 다 도착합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이 경인 복복선 만든 거 아시죠? 소사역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기 지금 대곡에서부터 소사역을 거쳐서 안산 원시까지 가는 이 철도역은 누가 만들었습니까? 이 철도도 제가 당시에 저 인천 쪽으로 돌아가는데 그 사람도 없는 데로 돌아가요. 그래서 제가 이 계획 책임자를 찾아가서 여기 소사구 이리로 와서 현재 노선대로 해야만 철도도 수익, 수익이 맞지. 저 사람 없는 데로 왜 철도 노선을 했냐. 제가 계속 가서 설득을 해서 그분을 설득을 해서 이 노선을 바꿨습니다. 그분은 지금, 그분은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저는 그분의 은혜도 잊지 않고 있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부천에 공장도 많고 일하고 땀 흘리는 분들이 너무나 많은 우리 서민들이 땀 흘리며 정직하게, 정직하게 살아가시는 그런 우리 부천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저희 보람이고 행복이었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저도 요 옆에 개봉동 한일 도루코 노조위원장 했고, 제 아내 아까 왔는데 어디 가버렸습니다. 제 아내는 구로 이공단에 가면 세진전자라는 회사가 있어요. 그 회사 노조위원장 했는데 제 아내가 처음에 제가 프로포즈 하니까 싫다 그러더라고요. 결혼하기 싫다고. 그런데 그때 계엄이었어요. 팔십 년도 계엄 나고 광주 민주화 운동 때문에 많은 분이 죽고 저는 삼청교육 대상이 됐어요. 공장에서 잘리고 노조에서 해고당하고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피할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 사람하고 동생이 자취하는데 그 어디 다락방이라도 좀 숨겨달라고 그랬대요. 이 사람이 뭐 숨겨줘서요. 그래서 계엄이 끝나고 난 다음에 둘이 아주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혼식을 올려가지는데 저는 예식비가 없어가지고 그냥 어떤 저 노조위원장 하는 분이 장로하는 봉천중앙교회라고 했는데 그 교회에, 교회의 교육관 거기에서 결혼했는데 이 사람은 드레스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청첩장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우리는 결혼했는데 그래도 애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저는 결혼하고 난 다음부터 밖에 나가서 제가 총각이라고 말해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제가 만약 바깥에 나가서 내가 총각이라고 속이다가 이렇게 소송 걸리고 어떤 여배우한테 막 난리치고 이랬으면은 이 사람이 가만히 있었겠어요? 저 쫓겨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제 아내가 무서워서도 정직한 사람입니다. 저는.
김문수! 김문수!
제가 딸을 하나 키우는데, 동료중 아시죠? 동료중 나와가지고 소명여고 다니다가 그 다음에 여기 저 부천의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과를 갔어요. 제가 뭐 딴 거 하려는데 제가 사회복지학교 좋은 거 돼서 하라 그랬는데, 아, 이 사람이 제가 결혼할 때가 되었는데 자꾸 뭐 여기저기 소개해 주니까 좋은 자리에 있다 그러니까 싫대요. 그래서 나중에, 아, 여기, 예, 우리 딸내미 제가 하나밖에 없는 딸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 사위입니다. 예. 그런데 우리 딸하고, 우리 딸하고 사위가 다 여 가톨릭대학교 사회복지과 둘이가 캠퍼스 커플이에요. 둘이 다가, 둘이 다가 사회복지사인데 둘이 다가 사회복지사면 굶어 죽는다 그러더라고요. 월급을 너무 적게 줘. 그래도 안 죽고 지금 살았습니다. 애도 둘 낳아가지고 아들 하나 딸 하나. 저는 딸이 하나밖에 없는데 아들 하나 딸 하나 좀 많이 낳아라 그랬는데 둘 낳더니만 도저히 힘이 들어서 더 못 키우겠다고. 그래서 둘 낳았는데 우리 딸은 그래도 저보다 두 배로 잘했죠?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예. 요즘에 대학교를 졸업하고 그냥 취직도 안 하고 구직도 안 하고 집에서 그냥 쉬었어요. 방콕이죠? 방콕이 오십만 명이 넘어요. 공부 많이 하고 집에 가만히 있다가지고 저는 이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드리는 일자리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김문수!
일자리는 우리 김복동 위원장 한번 나와보세요. 이분은, 이분은 여기 부천에서 기업을 해서 돈 좀 벌었어. 보니까 이 아주 돈도 벌었는데 좋은 기업을 해서 이렇게 기업인들이 여기서 계속 사업을 벌려줘야 그 밑에 사람 쓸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어떻게 하든지 부천에 와서 사업도 하고 기업도 다시 창업도 하고 장사도 하고 이렇게 잘 돌아가줘야 되는데 우리 부천에 기업을 해서 돈 번 사람들이 많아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돈 좀 쓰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laughs> 돈 없이 나왔는데. 그래서 예, 복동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종대 위원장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저희들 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 일자리를 많이 만드는 대통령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우리가 할 일이 워낙 많은데 학교도 지금 부천에 많이 있지만 학교도 더 좋게 해야 되고 많은 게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여튼 할 수 있는 거는 이 지티엑스 같은 경우는 서울까지 가는데 삼십 분, 사십 분 걸리던 게 십 분 만에 가면은 이 교통이 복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맞죠? 저는 그래서 이 교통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김문수, 김문수,
여기도 시흥도 얼마나 교통이 불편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소사 원시 철도가 쫙 뚫리니까 지금 뭐 공항 가는 것도 좋지요. 저 반월공단까지 가는데도 철도가 다 돼 있지, 시화공단 다들 좋지요. 이 교통이 좋아야 되는 건데 이 교통을 여기 여러분들 지하화하겠다 뭐 여러 가지 공약 많은데 제가 대통령이 되면 부천에서 올라오는 공약, 부천 시민들에게 도움이 되는 거 전국에서 제가 제일 먼저 해드리겠죠.
김문수, 김문수.
여러분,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해보자 그랬죠. 이승만 대통령은 뭉쳐야 산다. 그래서 뭉치자, 이기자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대통령 될 것이라고 믿습니까? 네. 요즘에 여론이 바짝바짝 올라가는 거 믿습니까? 네. 오늘 여기 오신 거 보니까 정말 부천 생기고 이렇게 많이 오신 경우가 드문데 여러분 자신 있죠? 네. 준비됐습니까? 하면 된다!
하면 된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해보자!
해보자.
뭉치자!
뭉치자.
이기자!
이기자.
네, 우리 천 김문수 후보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유월 삼일 부천 시민 여러분, 우리의 자랑스러운 김문수 후보를 꼭 대통령으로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 손학규 전 대표가 우리 김문수 후보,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기 위해서 이곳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손학규 지사님은 바로 우리 옆 동네 광명에서 국회의원도 하시고 복지부 장관도 하시고 그다음 경기지사 바로 제 앞에 선배인 거 아시죠? 손학규 지사님을 모시고 말씀 한번 들어야 되겠죠? 한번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세요.